안녕하세요. 취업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저 귀염토끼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힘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특정 작물에 없는 유전자를 인위적으로 결합시켜 새로운 특성의 품종을 개발하는 유전공학적 기술로 만든 농산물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GMO 유전자 변형 농산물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동학 농민운동 때 농민군이 각 군현에 설치하였던 농민 자치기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집강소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7세기 초 무함마드가 완성한 종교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이슬람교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외국인에 대한 혐오 현상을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제노포비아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경상남도 창녕군에 위치한 국내 최대 자연 늪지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우포늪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흙이나 암반 속에 들어있는 우라늄이나 토륨이 자연 붕괴하면서 생기는 방사성을 띤 무거운 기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라돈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국가 간의 외교 교섭으로 상호 양해된 내용을 확인, 기록하기 위해 정식 계약 체결에 앞서 작성하거나 계약 체결 후 후속 조치를 위해 문서로 작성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양해각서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총인구 중에서 생산연령 인구 비중이 높아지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인구 보너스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한국형 실업부조의 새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국민취업지원제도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야생동물이 서식하고 이동하는데 도움이 되는 숲, 가로수, 습지, 하천, 화단 등 도심에 존재하는 다양한 인공물이나 자연물로 지역 생태계 향상에 기여하는 작은 생물 서식 공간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비오토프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암흑기를 무대로 한 1950년대의 할리우드 영화를 가리켜 프랑스 비평가들이 붙인 명칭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필름 누아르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1932년 1월 8일 만주국 부의와 함께 일왕 히로히토가 관병식을 마치고 돌아갈 때 마차를 향해 수류탄을 던졌던 일제강점기 때 금정청년회, 한인 애국단 등에서 활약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이봉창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백두산에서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한반도에서 가장 크고 긴 산줄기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백두대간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주파수에 관계없이 일정한 연속 스펙트로 특별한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 잡음을 뜻하는 기분좋은 소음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백색 소음입니다. 스포츠 문제입니다. 하키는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가 몇 명일까요? 정답은 11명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문제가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